컴백 AOA, 여름 AOA 2018년에도 각인시킬 것. 1년 6개월 만에 걸그룹 AOA가 돌아왔다. 2018년 여름을 AOA로 각인시키겠다는 포부가 인상적이다. AOA는 28일 오후 서울시 광진구 IES24 라이브홀에서 다섯 번째 미니 앨범 빙글뱅글 빙글뱅글 발매를 기념하는 쇼케이스를 개최하고 그간의 근황과 앨범에 대한 다양한 이야기를 전했다. 빙글뱅글은 AOA만의 시원하고 밝은 에너지가 담긴 곡이다. 파티의 계절인 여름에 어울리는 경쾌함이 포인트. 강한 비트 위에 울리는 휘파람 소리와 시원한 기타 소리가 만들어낸 흥겨운 분위기를 느낄 수 있다. 지민은 빙글뱅글은 상큼 발랄한 곡이고 경쾌한 서머 송이다. 우리 에너지를 보시는 분들도 느껴주셨으면 좋겠다고 설명했다. 윤하는 여름에 컴백을 많이 해서 여름하면 AOA라고 생각해보시더라. 이번에도 돌아왔다. 2018년 여름은 빙글뱅글이지라고 각인시켜드리고 싶다고 포부를 밝혔다. 약 1년 5개월 만에 컴백하는 AOA는 그간 다양한 개인 활동으로 다져진 각자의 경험을 팀 활동에 쏟아내고 있다.